자, 지금 팽성대교 들렸다가요, 진천에 있는 백곡저수지 가고 있습니다. 자, 얼음낚시랑 그 다음에 빙어낚시 많이 이루어지는데요. 가서 조황도 좀 보고 여건이 되면은 얼음낚시 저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백곡저수지 넘어가기 전에 그 청룡저수지 있는데 거기도 얼음이 얼었으면은 아마 붕어낚시나 아니면은 빙어낚시 하시는 분들이 계실 것 같은데 가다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백곡저수지 가서 다시 인사드릴게요. 청룡저수지예요. 여기는 유원지라 낚시가 안 되나 봐요.
체크드리는 거 있으세요, 어르신? 이렇게 조심 마스크.
네.
맛있게 드세요. 네, 그런 거 맞아요. 네, 이쪽으로 앉으세요.
백곡저수지에 도착을 했습니다. 사람들 엄청나요. 와, 얼음 낚시들 하시는 것 같은데. 엄청나죠? 저기 상류. 저쪽으로 한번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텐트도 많이 쳐져 있고 낚시들 많이 하시는 것 같아요. 빙어가 잘 나오나 봐요. 사람들이 엄청나게 몰려 있는 거 보니까 저도 자리 잡고 낚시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바람은 부는데 춥지는 않아요. 아직 춥지는 않은데 이따 오후 되면 또 쌀쌀해지겠죠 또. 빙어 낚시 하시는 분들이 잡으시나? 모르겠네. <laughs> 구더기 만지기 저기에서 핀셋으로.
아들이 같이 오시고 가족 단위 분도 가족 단위로 많이 오셨네요. 이쪽엔 좀 잡으셨네. 좀 잡으셨네요?
나 사진 찍으신대요. 잠깐 의자 좀 빌려줘. 아무것도 안 차로 들어가도 안 할 거면.
잘 나와요?
아니요?
잘 나오진 않아요?
여기만 잘 나와요.
여기서만 잘 다른 데는 안 돼.
<laughs> 여기만요?
지금은 또 안 잡혀요.
많이 나와야 되는데. 빙어. 많이 잡으세요. 아, 가도 가도 끝이 없네. 여기 잡으시네. 빙어 말고 다른 건 안 잡히나? 아, 여기 잡으셨어. <laughs> 많이 잡으신 것 같은데? <laughs> 우와, 엄청 잡으셨네요?
그런가요?
예. 예. 다른 분들 보기에는 몇 마리 안 되던데. 와,
많이 잘 나오더라고요.
실력이 좋으신 것 같은데. <laughs>
실력이 다 똑같죠. 뭐.
오전에 이만큼 잡으셨으면, 어휴,
됐다, 됐다.
수심이 깊진 않은가 봐요?
네, 별로 안 깊어요.
1.5m.
빙어 전용대라 좀 빨리 잡으시는구나. 뭐 드셔야죠.
누구 갖다 주려고요? 저희는 안 먹고.
아, 튀김 해면 맛있는데.
네.
고맙습니다. 많이 잡으세요. 예. 아, 대박 조황인데. 최고 많이 잡으셨는데. <laughs> 여기도 있네, 여기도. 여기도. 안녕하세요. 와, 많이 잡으셨네요. 응? 어느 분이 잡으신 거예요?
예?
두 분이,
여럿이 잡은 거예요. <laughs>
아, 선수신데, 선수? 야.
지금 이제 안 나와요. 아까 많이 나왔고.
아, 그래요?
고기들이 바닥에 많이, 사람이 많아서 우리 조금
딴 데를 다 갔나 봐.
아,
일찍 왔거든요.
오전, 아침 일찍 많이 나왔나 봐요.
네, 일찍.
아침엔 고기가 많이 보였었는데 지금은 안 보여.
네. 안 보여요?
지금 이제 사람들이 많아지고,
예.
오후가 아침에 고기가 많은 건가 봐요.
얘네들이 아침에 많은가 보다.
또 해가 나서 그래요. 해.
그런 것 같아요.
예.
그래서 고기 다니는 게 이렇게 물을 보면 아침에는 고기 다니는 게 막 보였었어요.
이게, 예. 아, 안 해요?
요 안에. 네, 저기 한 마리 지금 왔다 갔다 하긴 하죠.
아,
많이 다녔어요. 그래갖고 두 마리도 잡히고.
아.
퇴근, 퇴근, 퇴근하자고. 아우,
지금 이제 소강 상태.
그런 것 같아요.
<laughs>
네, 아침에
얘네들이 아침에 많은가 봐요.
걷어, 걷어.
이제 더 드셔.
저기, 사 먹어, 사 먹어.
<laughs> 많이 잡으셨는데?
저거 많이 잡았잖아요.
아, 근데 저걸로 될려나?
그럼.
튀겨 먹어야 되는데, 가서?
맛있게 드세요.
예, 예, 예.
예. 오, 제법 나오는데요, 빙어가. 지금은 잘 안 나오는 시간인가 봐요. 나 여기도 좀 잡으시고. 여기 나왔네요. 한 마리. 이쪽에 계신 분들이 좀 잡으셨네요. 이쪽이 초입보다는 이쪽이 조황이 좋은 것 같아요.
와우, 안녕하세요. 많이 잡으셨네요?
<laughs> 네.
예. 잘 나오네요, 빙어가 그래도.
예.
양쪽으로 딱 하셔가지고. 되게 나오니까 좋으세요? <laughs> 수심이 저쪽보다 더 깊은 것 같아요, 여기가.
아, 여기 조금 뭐,
저긴 1m 얼마인데, 여기.
한 2m, 거의 2m는 안 돼요.
그죠?
예.
아, 찌로 안 하시고
네, 뭐,
그냥 초리 때만 보시는구나.
예.
손만 많이 보세요.
예.
예. 저기까지 있는데 이쪽이 깊으네요. 나 자리를 붕어 낚시 어디서 해야 되는 거? 다 빙어 낚시만 하시니까 좀 한적한 데로 가야 되는데. 우와, 많이 잡으셨다. 엄청 잡으셨네. 저쪽 나무 있는 쪽에 옆에서 낚시를 해야 되는데 수심이 깊어서 저쪽에 또 많이 계시죠?
맨 위에를 낀 내가 밑에서부터 지금 두 개나 다섯 개나 두 번 내린다.
아직 못 잡으셨어요?
인제 왔어요.
아, 이제 오셨어요?
야.
<laughs>
이제 와서 지링 끼는 거예요.
아,
지링이라는데 구덩이 끼는 거예요.
예. 어우, 여기 나가면 나갈수록 더 깊어지네.
이 짝을
여기 붕어도 나와요?
모르겠어요. 붕어 지링이를 안 갖고 와봐서 모르겠어요.
아,
어라? 희한하네.
일찍 왔었어요, 금방?
야, 이 새끼가 깔짝깔짝거리네.
깔짝깔짝 할 때 채야 돼요.
서 있다가 그게.
와, 얼음이 30cm는 되나 봐요.
예, 오늘은 많이 얼었네요.
예, 되게 굵으네.
저번에 왔을 때는 한 10전 정도밖에 안 됐었는데, 오늘은 구덩이 팔려면 힘 좀 들겠는데.
많이 잡으세요.
예, 고맙습니다.
예. 자리 잡고 글루텐, 이모글루텐이랑 알파 21 두 개 섞어서 먹이용 밥으로 쓰고요. 그 다음에 집어제 해서 제가 두 번을 꽝 쳤어요. 두 번. 그래서 이번에는 탄소구로 안 하고, 어휴, 차고. 요걸 좀 불려놓고 채비를 해서 수심 체크해. 수심이 엄청 깊네요, 여기. 3m는 될 것 같은데 큰일 났네. 너무 깊은 거 아닌지 모르겠네.
글루텐은 가능한 한 좀 질게 해서 채비 준비를 해서 차고 한번 채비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뭐가 나올지, 붕어가 나와 줄지 모르겠는데 수건을 안 갖고 왔어요. 찌에 반응이 왔어요. 허허. 붕어가 들어온 건가? 어? 뭐 잡혔는데? 허허. 아, 빙어들이 집어가 됐나 보네. 아, 몸에 걸려 나왔어. 아이고, 이거 어떻게? 아니, 붕어가 와야지. 너 말고. 아. 자, 뭐가 움찔움찔 하길래. 아, 그래도 오늘은 생명체를 봤어요, 생명체를.
바늘은 윗바늘 4호인가? 그리고 아래는 우동바늘 2호. 이렇게 빙어 낚시하면은 집어도 되고 많이 잡을 텐데. 자, 또 들어갑니다. 안 내려가고. 하나 살려서. 뭐가 꿈쩍하길래. 붕어 한 번만 와라, 붕어. 붕어 낚시하는 사람 나밖에 없어. 다 <laughs> 전부 다 빙어 낚시하고. 아, 오늘 여기 오는 게 아닌데.
붕어야, 놀자. 아까 한마디가 싹 내려가더라고. 빙어, 이거 떡밥 쓰니까는 더 나아요. 이거. 예. 이거 다르니까 좀 바늘이 없잖아요, 많이. 그러니까 입에는 안 걸리는데 그래도 움찔움찔 하는 것 같아요. 이제 바닥에 밑밥이 떨어지니까
그렇지 않고 모이겠지.
그게 이제 조금 모이겠죠, 이제. 이렇게 해서 이제 붕어 낚시 하는 거. 고기가 있어야지, 근데. 아이고.
차라리 그냥 한번 가자 그래서 와가지고.
바람이 조금씩 부네, 이제. 예, 바람 부네. 잡으셔서 저기 소주 안주거리 잡으셔야지.
<laughs> 이제까지 쳐다봐도 내가 저기 두 마리 잡고 사람이 한 마리 잡고 세 마리 잡아.
<laughs> 세 마리요? 오, 아침에 잘 나왔대요. 예, 막 아침에는 막 이 얼음 밑에 많이 보였대요. 지금은 조금 이제 햇빛 나고 그러니까 조금, 예,
밑으로 들어가서 이쪽으로 보는 데 보면 붕어 낚시를 했는지
빙어 낚시 했겠죠? 뭐 빙어.
밥이 있어, 밥이.
얼음 아니 저 붕어 낚시는 나밖에 안 하는 것 같은데 지금.
아니, 밥이 있잖아요.
아, 밥 있어요?
네.
여기 아무래도 이쪽에 나무가 있으니까,
그러니까 그래서 그런 건지 밥이.
예. 어르신이 잘 안 잡히시니까 왔다 가셨어요. 응? 깜짝했는데? 한 번 더. 다시 한 번.
자, 오후 시간인데도 많이들 낚시하고 계시죠. 별 반응이 없어요. 피렘이랑 빙어들만 반응을 해주고 붕어 잡기는 좀 힘들 것 같아요. 사람들이 너무 많고 해가지고 마지막으로 성안에 있는 저수지 가서 거기서 저녁 때까지 붕어 낚시 하다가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자, 얼른 이동할게요.